안녕하세요. 건강덕후 용박사입니다. 우선 저는 혈액점도를 연구하고 있는 박사과정 대학원생입니다. 혈액점도라는 거에 대해서 앞으로 우리 건강덕후 채널에서 첫 번째로 다뤄볼 주제인데요. 우선 혈액점도, 이 혈액점도 검사를 왜 해야 될까요? 이 당뇨나 고혈압이나 혹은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이런 병들은 이렇게 갑자기 오는 줄 알고 계시잖아요, 보통. 근데 절대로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. 우리 몸은 분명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. 그 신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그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혈액점도예요. <clears throat> 이 혈액점도라는 것은 이 혈액이 우리 몸속에 있는 이 혈관에서 혈액이 흐를 때 받는 물리적인 저항 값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됐는데 오늘 영상에서 한번 간단하게 혈액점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혈액점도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이 피가 얼마나 잘 흐르는지 나타내는 수치값이에요. 이 점도 값이라고 하죠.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가지고 점도가 높다는 건 혈액이 우리 몸속에서 흐를 때 이 저항을 좀 많이 받는다는 뜻이고, 점도가 낮다는 건 혈액이 우리 몸속에서 부드럽게 잘 흐르고 있다는 뜻이에요. <clears throat> 보통 이제 우리가 혈당이나 콜레스테롤 수치 같은 거는 우리가 건강검진을 하잖아요. 그런 건강검진에서 확인을 하지만 혈액이 실제로 얼마나 잘 흐르는지는 이 점도라는, 혈액의 점도라는 개념을 좀 생소해가지고 대부분 확인을 잘 하지 않습니다. 근데 이 혈액 점도라는 것이 선행 지표거든요. 이런 혈액의 점도의 초기 변화부터 시작해가지고 혈관이 막히거나 이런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데 그거를 잘 간과하고 계시더라고요. 실제로 혈액 점도가 높아지면은 이 혈관의 내벽이라고 해요. 혈관 내벽. 혈액이 흐를 때 혈관 내벽을 이렇게 지나면서 마찰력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. 혈액 점도가 높으면은. 근데 이게 정말 많은 질병으로 이어지게 돼요. 당뇨병이 될 수도 있고 혹은 고혈압이 될 수도 있고 심근경색이나 이런 뇌졸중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
그리고 혈류의 흐름이 이렇게 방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치매랑도 살짝 연관이 있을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손끝이나 발끝에 있는 모세혈관들이 막히는 말초혈관 질환 같은 게 걸릴 수도 있어요. 근데 이런 병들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. 우리 몸 안에서는 이 심장이 펌프질을 하면서 이미 혈액이 계속 흐르고 있잖아요. 근데 이 혈액의 점도가 얼마나 높냐 낮냐에 따라서 이미 이 혈액의 흐름의 수치값이 나빠지면서 이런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죠. 근데 이런 혈액점도 변화를 사실 수치로 직접 보지 않고 우리가 몸으로 이미 느낄 때쯤이면은 이미 상황이 많이 진행이 된 상태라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혈액점도도 더 늦기 전에 이 혈액의 흐름이 원활한지 미리 확인을 하는 게 중요해요. 특히 이 고혈압이나 당뇨나 고지혈증이나 이런 만성질환 같은 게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가족력으로 심장이나 뇌혈관 쪽에 질환이 있거나 <clears throat> 혹은 아무 이유 없이 피로감이나 두통, 손발 저림, 그리고 음주나 흡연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계속 주기적으로 혈액점도를 검사를 하셔가지고 모니터링을 해주시는 게 정말 좋아요. 왜냐면 이 점도값을 알아야 내 건강 상태를 계속 관리를 할 수 있거든요. 아직 혈액점도라는 개념이 좀 생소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있는 뭐 건강검진센터나 대학병원이나 뭐 종합병원 이런 데서 검사를 시행을 하고 있긴 한데 그렇게 막 모든 병원에서 모든 종합병원에서 시행을 하고 있진 않아요. 어, 그래서 빨리 혈액점도 기기가 전국적으로 좀 많이 퍼져가지고 그리고 혈액점도라는 개념을 여러분들께서 좀 아셔서 하루빨리 이 점도를 관리를 하셨으면 저는 하는 바람입니다. 그래서 제가 좀 두서없이 말했지만 결국에는 정리를 하자면 혈액점도 검사는 이런 질병이 우리 몸에 나타나기 전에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 중에 가장 먼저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이에요. 혈액점도가 첫 번째로 선행이 되는 거예요. 무조건.
혈압이든 뭐 심혈관 질환이든 뇌혈관 질환이든 뭐 말초혈관 질환이든 이게 갑자기 나타나는 게 아니라 혈액의 점도가 어느 정도 높아진 상태가 지속이 됐을 때 그러한 질병들이 나타나거든요. 그래서 당장은 그렇게 뭐 질병이 아직 걸리지 않았으니까 불편하진 않더라도 내 몸 안에 있는 혈액이 잘 흐르고 있는지 이런 거를 정말 점검을 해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혈관이 뭐 막히기 전에 예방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. <clears throat> 제가 이렇게 좀 오늘 영상은 갑작스럽게 오랜만에 집에서 이렇게 좀 쉬다가 갑작스럽게 찍게 됐는데 영상이 조금 두서없고 좀 생소하시겠지만 그래도 혈액 점도에 대해서 제 머릿속에서 있는 대로 그냥 여러분들께 한번 얘기 드려봤습니다. 꼭 필요한 이야기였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혈액이 이렇게 잘 흐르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거나 거창한 일이 절대 아니거든요. 우리가 운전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동차를 탈 때 엔진 오일을 주기적으로 점검을 해줘야 돼요. 뭐 이유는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. 혈액도 똑같아요. 우리 몸 안에 있는 혈액도 엔진 오일을 점검을 하듯이 주기적으로 수치를 검사를 해주셔야 됩니다. 건강은 언제나 지금부터 이렇게 항상 준비를 하는 거니까요. 혹시라도 혈액점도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앞으로 제가 혈액점도에 관련한 컨텐츠를 계속 주기적으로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까요. 오늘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혹은 혈액점도에 대해서 좀 더 알고 계시다면, 알고 싶으시다면 오늘 영상 한번 유의 깊게 한번 더 봐주시고 제가 양질의 컨텐츠를 이제는 꾸준히 업로드를 할 테니까 좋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고정 댓글에는 일단은 제 메일 주소나 아니면은 그 혈액점도 검사를 할 수 있는 이 업체가 있더라고요. 그 업체의 홈페이지를 한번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살펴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겠고요. 다음에는 제가 이런 PPT 자료라든지 양질의 시각적 자료를 좀 준비를 해가지고 꾸준히 한번 업로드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 혈액 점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 건강은 내가 지켜야 되니까요. 누가 어느 누구 하나 책임져 주지 않아요. 스스로 지켜야 됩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감사합니다.